안녕하세요. 티아이에스코리아 유기량 대표입니다. 최근 영상에서 미국 E2 비자나 F1 비자 같은 비이민 비자를 신청할 분들이 미국에 입국하고 시간이 흐른 뒤에 미국 취업 이민을 신청할 거라면 애초에 비이민 비자와 취업 이민을 동시에 신청하라고 말씀드렸죠. 심지어 학생 비자는 영주권 신청을 먼저 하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미국 취업 이민의 수속기간이 점점 길어지는 상황에서 실제로 체감하는 수속기간을 줄이는 방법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잘 모르시겠다면 이전 영상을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2025년 6월 미국 취업 이민의 실제 수속기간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우선 미국 취업 이민의 수속 과정을 알아야 수속 기간에 대한 이해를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이미지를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PWD, Prevailing Wage Decision을 신청합니다. 어떤 취업이든지 가장 첫 번째 과정이고, 이 과정은 연봉을 노동국에서 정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간병인의 경우 비숙련 직업이라서 1년에 약 3만 5천 불 정도의 결정을 받고 있습니다. 사무직 3년의 어떤 경력자, 숙련직은 한 5만 불 정도로 결정되어 나오고 있는데요. 이 금액에 결정되는 것을 PWD라고 하며 EB2 또는 EB3에서 요구되며 이 과정이 현재 6개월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취업 이민이 PWD를 신청하지 않아도 될까요? 미국 취업 이민에서 PWD를 신청하지 않아도 되는 카테고리는 주로 PERM 노동 허가서 절차가 필요 없는 취업이민 1순위, 취업이민 2순위 NIW, 그리고 취업이민 5순위 투자이민입니다. PWD가 결정이 되면 신문, 인터넷 광고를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이 1개월이고 이 과정이 끝나면 1개월의 유효기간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총 8개월의 수속기간이 걸립니다. 위의 과정이 끝나면 드디어 PERM 노동허가서를 접수하게 되는데요. 노동허가서 접수일은 Priority Date라고 합니다. 우선일자라고 하는데요. 이 날짜는 취업이민 신청자의 케이스가 미국 취업이민을 시작한 날입니다. 이 날짜는 미국 정부에서 볼 때 신청자가 미국 취업이민을 신청한 날로 보는 것이죠. 노동허가서 단계는 이민 신청을 위한 사전 승인 단계라고 여기시면 됩니다.
PERM이 승인되어야 I-140 이민청원서를 접수하게 되는 것이며, I-140을 접수하면 이민 신청을 한 것이기에 비이민 비자를 신청하는 서류인 DS160에 이민 신청했다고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최근에 티아이에스 코리아가 승인받은 노동허가서들인데요. 2023년 12월에 PERM을 신청한 케이스들이 2025년 4월과 5월에 승인되었습니다. 약 1년 4개월, 5개월이 걸렸는데요. 또한 2024년 1월에 접수한 케이스도 있는데 이 케이스들은 6월 17일에 승인되었습니다. 노동허가서 승인 과정까지 약 2년이란 시간이 걸리고 있는데요. 그 이후의 과정인 I-140 이민청원서와 인터뷰까지 기간은 비숙련 취업 이민의 경우는 한 2년 반 정도의 시간이 더 필요하고, 나머지 2순위와 3순위 숙련직은 1년 정도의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즉, 비숙련 취업 이민은 영주권 취득까지 한 4년 반 정도 걸리고 2순위, 3순위는 약 3년 정도면 영주권 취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티아이에스 코리아는 크리스천 기업입니다. 매일 고객들의 성공적인 미국 영주권 취득과 미국 정착을 위해 새벽 예배에 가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유학 중인 자녀들의 영주권 문제에 대하여 고민하고 계신가요? 제가 직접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